너가 돌을 들고 있는데 힘들면 발등 찍기 전에 내려놔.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해주셨거든요. 그러니까 포기하는데도 타이밍이 있거든요. 강원도 춘천에서 감자 농사를 짓고 있는 이미소라고 합니다. 보라벨리라는 감자를 가공해서 기능성 가정 간편식을 개발해서 또 판매하고 있고, 또 감자밭을 바라보면서 커피를 한 잔 마실 수 있는 농장 카페를 작게 운영 중이에요. 처음에 28살에 카페 사장에 뭐 만들어서 판매한다고 하지 감자 농사 짓지 하니까 너 그럼 금수저야? 아니에요. 호주에서 2,800만 원을 벌어와서 첫 창업을 시작했고요. 크라우드 펀딩으로 3천만 원 성공을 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사업을 시작할 때 저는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미소야, 너 다 하는 거 좋아. 너가 돌을 들고 있는데 힘들면 발등 찍기 전에 내려놔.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해주셨거든요. 저는 일단 패디과를 수석으로 들어갔는데 그것도 포기했고, 호주도 2년 갔다 오려고 했는데 6개월밖에 못 갔다 오고, 회사도 진짜 잘 입사했거든요. 제가 원하는 회사에. 근데 그것도 6개월 만에 나왔고, 우리나라를 보면은 뭔가 수강 신청을 하고 끝맺지 못한다거나 중도에 포기하는 걸 낙제자, F, 실패자 이렇게 낙인을 찍어서 생각을 하잖아요. 그래서 나 이 회사 진짜 쓰레기 같은데 2년만 다닐 거야 라든지, 나 절대 이 전공은 안 할 건데 지금까지 너무 한 게 아까워서 1년만 다니고 그냥 졸업하려고 하는 친구들 진짜 많아요. 그러니까 그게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 매몰 비용이거든요. 지금까지 매몰한 비용이 아까워서 더 큰 손해를 감수하는 그런 발등을 찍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포기하는데도 타이밍이 있거든요. 이제 경제학적으로 그게 절대 매몰 비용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거든요. 지금 손실난 종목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보다 좀 더 오를 만한 종목에 다시 투자하는 게 기회비용 측면으로 좀 더 낫기 때문이에요. 결국 제가 패디과를 포기하면서 경영학과를 공부해서 창업을 할 수 있었고요. 호주 6개월 만에 갔다 와서 시간을 벌었다는 그런 제 생각에 창업에 도전할 수 있었고, 사실 누구나 다 저만한 크기에 자기의 독을 갖고 있잖아요. 거기에 경험이라는 걸 담아야 되는데 그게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는 절대 담을 수가 없어요. 다른 걸 한다는 건 포기가 수반되어야지만 사실 선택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실패나 포기가 결국 과정의 수순이지 그게 결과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포기나 중도 하차도 그냥 괜찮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저가 해보니까 정말 괜찮더라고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